네, 레드벨벳의 무대였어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멋지게 또 무대를 장식해 주셨는데 우리 관객 여러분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야, 우리 레드벨벳 여러분들을 또 부산에서 보니까 더욱 예뻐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자, 우리 NC소프트 엠팝 쇼케이스 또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네, 일단 너무너무 영광이고 저희가 오는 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을 했는데 네, 여러분 오늘 조심히 이러다가 조심히 집에 들어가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예. 다른 멤버분들은 어떠세요?
저도 이렇게 비가 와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다행히 NC소프트에서 굉장히 준비를 잘 해주셔서 이렇게 위에 천막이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예. <laughs>
<laughs> 또 더군다나 네, 이게 지금까지 없었던 특별한 쇼케이스 무대라고 들었어요.
조이는 어때요? 예, 예.
그리고 이런 특별한 무대에 저희가 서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웬디 씨는요?
또 더구나 저 또 영광스럽게 윤상 선배님이 써주신 곡을 저희 슬기가 또 같이 부를 수 있어서 정말 더욱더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윤상 프로듀서님께서도 슬기 씨 칭찬을 그렇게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너무 곡이 너무 좋고 칭찬도 해주시니까 그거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자, 그 곡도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여러분들께 최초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우리 레드벨벳 여러분들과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 것보다 이분들의 무대를 더 만나보는 게 더 좋겠죠? 자, 다음 곡 어떤 곡 들려주실 건가요?
다음 곡은 저희 수록곡이었던 Fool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필요합니다.
여러분 Fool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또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될 텐데요. 여러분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 맞았어요. 다음 곡은 러시안 룰렛이에요. 아, 유치원 선생님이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바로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게요.
네, 레드벨벳의 러시안 룰렛의 무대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 좋으세요? 우리 레드벨벳 네 분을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아까 저쪽에서 언니 예쁘 난리 났는데 좋으시죠? 춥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저는 뒤에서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도 크게 소리를 지르시다 보니까 오랜만에 군부대 공연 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었는데요. 자, 이제 안타깝지만 엠팝 프로젝트의 발라드곡 한 곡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슬기 씨의 솔로곡이라고 들었어요.
늘 멤버들과 함께 하다가 이제 혼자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이게 혼자 무대에 서면은 굉장히 옆에가 너무 허전하고 그래서 굉장히 더 떨리더라고요.
네.
그리고 더군다나 이 노래는 처음 이 자리에서 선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대도 많이 되면서 긴장도 많이 됩니다.
예, 예. 아, 혹시 저 조이 씨 들어보셨어요?
저는 슬기 언니랑 같은 방을 쓰는데요.
네, 룸메이트시구나.
그래서 슬기 언니가 이 노래를 연습하는 걸 들었습니다. 되게 좋아요.
굉장히 좋고요.
네, 기대해 주세요.
혹시 노래가 너무 좋아서 나도 한번 좀 불러보고 싶다라는 욕심은 내본 적 없었나요?
욕심보다는 그냥 너무 뿌듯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슬기 언니의 보컬이 이런 목소리도 있구나를 이제 사람들이 알아주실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뿌듯했고,
네, 그래서 제가 옆에서 더 이렇게 부르라고.
더 부르라고 응원해주구나.
네. <laughs> 네.
아니, 그러면은 우리 주연 씨랑 웬디 씨는 우리 슬기 씨 이제 또 솔로곡을 하셔야 되잖아요. 어떠세요?
지금 아침부터 계속 슬기가 며칠 전부터 솔직히 지금 긴장을 많이 했는데 유독 오늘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도 엄청 긴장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여기까지 심장 소리가 저는 느꼈습니다.
아, 심장 소리가 느껴지나요?
근데 멤버들이 없지 않고 저희는 뒤에서 계속 슬기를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함께 있을 거니까 떨지 말고 잘 할 거라 믿습니다.
<laughs> 네. 떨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아이린 씨가 응원의 메시지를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저희는 뒤에 있을 거지만 여러분들이 앞에 계시니까 저희 슬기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타깝지만 우리 레드벨벳 세 분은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고요. 슬기 씨의 이 신곡 제목이 어떻게 되죠?
네, 그대는 그렇게.
그대는 그렇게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슬기 씨의 노래 첫 공개였었습니다. 그대는 그렇게. 아, 정말 저 뒤에서 들어봤는데 뭔가 굉장히 좀 뭉클하기도 하면서, 예.
노래 굉장히 좋죠. 네.
그리고 슬기 씨는 이제 첫 공개였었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일단 저는 이렇게 처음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자리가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특히 윤상 선배님이랑 같이 작업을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곡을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 엠팝 쇼케이스가 네이버 V앱을 통해서 생중계되고 있는데 이걸 또 전 세계 많은 팬 여러분들 보시면서 슬기 씨의 목소리가 너무 좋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들이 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혹시 이 노래를 또 더 듣고 싶은데 음원 발매 혹시 하냐는 질문도 있었거든요.
음원 발매를 합니다.
하나요?
네, 음원 발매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도 앞으로 우리 또 슬기 씨의 음원이 또 발매가 되면 또 많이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좋은 무대 보여주신 슬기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레드벨벳 그리고 레드벨벳의 슬기 씨의 또 신곡까지.